심리적, 인문적 자산, 이 세 가지, 세 가지 자산, 즉 이게 정신적, 심리적, 인문적, 이거 자산은 어, 무형의 자산이죠. 이게 곧 돈이 되는 시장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돈이 없어도 실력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흙수저에서 금수저, 다이아몬드 수저로 탈바꿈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다 이 말이죠. 항상 자신의 현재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체크해 가면서 상기 이 세 가지죠. 세 가지. 정신적, 심리적, 인문적이라는 것은 해선 인문학을 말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성찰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처음 해선 시장에 입문하였을 때는 이런 사실들을 전혀 모르고 입문하였으며 많은 고생, 손익이죠. 손익의 반복과 어려움을 겪으면서 터득한 사실이나 세계적인 명저들을 보면서 top trader, 세계적인 top trader들이 말하는 것을 명심하면서 기술적이나 심리적이나 인문적으로 자신의 성장을 위해 꾸준히 노력해 왔으나 그리 만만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현재도 시장에 대한 열정과 집념과 노력 그리고 헌신을 하고 있지만 가끔은 힘들다는 생각도 합니다. 특히 문제점은, 문제점은 수면 부족인데 이게 우리가 그 미국과 한국의 시간차가 있기 때문에 수면 부족에 시달린 것은 다반사가 되었으나 이로 인한 건강 문제가 날이 갈수록 큰 문제가 되어 나름대로 방법을 강구하고 대책을 마련하는데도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매일 수면 보충과 맨발 걷기를 계속 제가 하죠. 결론은 건강이 최우선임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수면 부족은 뇌피로로 연결되어, 뇌피로, 뇌, 이게 뇌피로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연결되며 또 트레이딩 스트레스로 작용을 해, 작용하며 특히 데이 트레이딩은 순간적 판단력과 행동력이 뒷받침되어야 하는데 이를 잘못 관리하면 큰 손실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해선 시장은요, 첫째 기술적 거래 기법이죠. 있죠. 이 정확하고 세밀해야 합니다. 기술이란 경험과 훈련을 통해 항상 되는 것입니다. 부단히 차트의 핵심 패턴을 익혀야 하며 그 과정 속에서 심리한 부분을 자신이 평가하고 자신이 자기 자신을 평가하고요, 자책하며 이 또한 항상 향상시켜야 된다는 거야. 발전시켜야 된다는 거죠. 성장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문적 부분은 심리기술에 대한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데 이 또한 빠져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탐욕, 조급함, 뭐 유연함, 뭐 등등 어, 이러니 매매의 독이 되는 심리 상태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을 통합적인 무형자산으로 생각하시고 자신 성장을 위해 노력한다면 시장은 그 대가를 보답해 줄 것입니다. 해선 시장은요, 세계가 멸망할 때까지 해선 시장은 존속할 것이며 태평양 바다와 같은 시장입니다. 이 엄청난 시장이죠. 우리나라 주식시장은요, 거기에 뭐 게임이 안 됩니다. 자, 실력만 있으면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이 될 것입니다. 돈이 된다는 그런 뜻이죠. 자, 시장은 엄격한 스승입니다. 시장을 존중하고 사랑하며 애착을 가지고 바라보면서 자신의 실력에 따라 손익의 승패와 흑과 백이 나누어지며 실력이 있는 자는 언제 어느 곳에서나 얼마든지 시장은 매일매일 선물로 답한다는 사실을 인지하시고 꾸준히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이런 글을 쓰게 된 것은 뭐냐면요, 세계적인 top trader들이 해선시장에서 엄청난 돈을 벌고 있는 것을 제가 알게 됐어요. 그 다음에 특히 또 미국에서는 한 십 년 전부터 copy trading 시스템이 어, 있어가지고 그걸로 엄청난 회사들이 발전하는 걸 봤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top trader의 그 어떤 자산, 뭐 야구 구단을 인수한다든가, 뭐 자가용 비행기를 타고 다닌다든가, 뭐 등등, 뭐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거기에서 제가 이 세계적인 명제를 보면서 많은 것을 느끼게 됐어요. 근데 이제 해선 트레이딩을 하다 보니까 이제 수면 부족 뭐 등등 이런 게 있죠. 왜냐하면 시간차가 안 맞아. 어제 같은 경우에도 나스닥이 어 네 시 한 사십오 분 다시경에 급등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람을 네 시 반에 맞춰 놓은 거예요. 네 시 반에 잠깐 일어나서 제가 정신 차리고 그걸 함으로 인해서 그날 그 어, 모든 것을 다 털어버릴 수가 있거든. 그리고 또 이제 수면 부족한 것은 낮에 뭐 암막시설 해놓고 거기서 잠을 자면 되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오랜 시간 하다 보니까 저도 이제 거기에 어 뭐랄까요, 습관이 돼버렸죠. 습관이. 근데 왜 그랬냐, 이게 해외 선물 시장이라는 것은 정말 실력만 있으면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이야. 그걸 느끼기 때문에 그래요. 최근에 제가 이제 주문 대리인 하면서 다시 씨티에스로, 그 다음에 해외 선물 운용 자산 운용사로 가기 위한 이 어떤 집단 동조화 시스템, 주문 대리인, 또 트레이더 양성, 트레이더 양성이 집단 동조화 시스템이죠. 이런 거. 왜? 혼자서 시장을 볼 수가 없으니까 각 시장을 이렇게 어 우리가 여럿이서 뭐 서너 명이서 동시에 감시를 한다든가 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반드시 어떤 목표가 있으면 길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길을. 그냥 나는 안 돼, 이게 아니거든. 왜? 그 사람들도 그렇게 했으니까 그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불교 경전에서 나오는 무수의 뿔처럼 혼자서 가라. 가다 보면 그 수행의 길인데 가다 보면 나도 같이 갑시다 그러면 같이 가는 거야. 그러다 떨어지면 또 혼자 가는 거야. 그러다 보면 어, 어떠한 목표가 같은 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분들과 같이 가는 겁니다. 이게. 자, 오늘 어, 이 강의는 해외 선물 시장은 우리가 돈이 없어도 우리가 실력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우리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차트 하나를 오늘이 한번 제가 설명해 볼게요. 여기에 이제 육중 스크린 매매 기법인데요. 그 알렉산더 엘더 박사의 삼중 스크린 매매 기법과 그것을 데이 트레이딩에 맞게끔 육중 스크린으로 제가 만들었으며, 우리나라 해외 선물의 선구자인 장영환 선생이 상하이 차트가 성공의 열쇠라고 했죠. 그것을 제가 이걸 만들어냈어요. 이거 이제 만들기가 십 년이 넘거든요. 그래서 장영환 선생이 만났을 때 제가 이런 내용 했더니 참, 어, 엄청나게 공부를 하신 분이다, 이런 뭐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만은, 자, 오늘 보면요, 제가 한번 차트를 설명해 볼게요. <clears throat> 지금 이게 백이십 분봉이야. 요게 지금 육십 분, 팔십 분봉이에요. 근데 여기가 지금 백삼십 선이 이렇게 내려왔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수직 N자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올라쳤는데 여기가 저항대죠. 그러면서 빠졌어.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는 저항대인데 여기는 지지대죠. 백삼십 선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쳤다가 이제 밀고 내려온 거야. 이렇게. 요거 이제 이야기해 볼게요. 여기가 여기에요, 지금. 자, 여기는 이 백삼십 선이 내려와서 꼬리 달았죠. 그러다가 이십육 선이 이렇게 쌍저항이냐 쌍지지 않게 이렇게 올라간 거야, 지금이. 근데 여기 보면 십삼 선 딱 저항을 받고 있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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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요것도. 그리고 여기가 보면 왜 올라갔냐, 여기 보면 상승각이잖아요. 그리고 십삼 선 상승각에 이게 베어 트랩이야. 요게 베어 트랩이라 하는 거예요. 베어 트랩. 핵심 패턴이 나옵니다. 요게. 자, 그러면 이것만 볼 것이 아니고, 자, 여기 이제 이백사십 분봉이나 여기 백이십 분봉에 여기를 한번 보면, 지금 제가 여기를 이야기하거든요. 요렇게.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봐볼까요? 일 번. 요 자리에서 급락했죠. 요렇게. 전번 주에. 그러다가 이렇게 빠졌어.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건 백삼십 선 상승각에 이게 바로 베어 트랩이 컸죠. 커. 제가 요 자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자리는 어디냐면 여기에, 여기, 여기. 여기서 변동하다가 이렇게 하니까 십삼 선이 저항이죠. 이게 매도 자리야. 그러니까 이렇게 빠졌다, 빠졌어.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렇게 타고 올라간 게 이제 하이 차트를 봐야 되는데, 이게 거의 천오백 틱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빠졌어. 요렇게. 이것도 전추지 언제 요 자리가 여기야. 여기 올라갔다가 여기 저항대에 맞고 빠졌죠. 요때 볼벤 하단각을 딱 맞은 거야. 그리고 여기가 상승각에서 있으니까 베어 트랩이니까 이게서 오 선 올라타고 또다시 올라갔다가 요렇게 빠진 거야. 지금 그 자리가 이거야. 이십육 선이, 아, 볼벤선이 있고 이게 하락각인데 여기 요 저항대니까 요렇게 빠진 거지. 요렇게. 그러면 요 자리는 어디냐 이거지. 봐봐. 요것을 분봉을 맞춰보면 이게 나와. 자, 이게 나오잖아요. 자, 요 자리가 여기 상승각의 베어 트랩이죠. 여기가.
베어 트랩인데 여기에서는 뭐로 나와요? 백삼십 선 상승각의 크로스 지지로 나오는 거예요. 지지로. 그리고 여기에서는 볼펜 하단선에 딱 맞았잖아. 그러니까 여기는 상승각에 아까 여기서 여기에서 올라간 요 부분도 제가 베어 트랩이라고 그랬죠. 요것도 베어 트랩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다시 올라갔죠. 근데 요 하락각이 딱 걸렸잖아. 육십육 선. 여기서도 이렇게 육십육 선 맞고 떨어졌고, 아까 여기 하락각 걸치고 이렇게 가도 육십육 선 맞고 떨어지고, 여기에 지지받고 이제 요거죠. 요거 요거 베어 트랩 만들고 여기까지 가서 또 육십육 선 맞고 떨어졌잖아요. 요렇게. 그 자리가 요거야. 십삼 선. 요거 오 선 상승각 베어 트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 자리가 요거고, 이제 분봉을 좀 바꿔줬습니다만 올라가고 하는 그런 차트의 기본적인 원리가 있다고. 이게 이게 데이에 맞게끔 이제 그 알렉산더 엘더 박사는 삼중 스크린 매매 기법을 했는데, 삼중 스크린 매매 기법을 하다 보니까 우리 데이한테는 안 맞아. 손실폭이 커. 그래서 육중 스크린 매매 기법으로 만든 지가 십 년이 넘습니다. 전 지금까지 이것만 사용하고 있고 우리 교육생들도 이게 정확하거든. 그리고 향후 어떻게 될 것이라는 것은 우리가 상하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주봉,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이제 일봉도 있잖아요. 일봉도 바로 여기서 이십육 선 수평각 맞고 십삼 선 상승각에 이게 베어 트랩이거든. 이렇게 동일한 베어 트랩을 아까 다 설명했죠. 이것도 베어 트랩이었고 이것도 베어 트랩이었고 하는 것을 설명해 준 거예요. 즉 말하면 상위 차트의 방향대로 이제 예를 들어서 여기가 상위 차트고 여기가 뭐 중위 차트고 여기가 하위 차트라고 가정했을 때 그 방향성이 우리가 진입, 상승에 진입하는 그 근거가 다 동일해야 돼. 근거가. 그래서 전번 강의에서 차트의 원리와 이치는 상중 하위가 거의 같다고 그랬죠. 시간 프레임이 같, 유형이 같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저항대 이렇게 육십육 선 내려오니까 맞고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맞고 떨어지고 베어 트랩 만들고 올라가고 다시 떨어졌죠. 이 저항대를 올라타면 이제 위로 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뭐 주봉까지 보면이 거의 뭐 다 알 수가 있는 거죠. 주봉도 봐보세요. 이때 내가 수익을 많이 냈는데 주봉도 보면요, 여러분들이 아까 여기 상승각에 여기서 엄청 떨어졌죠. 이렇게 변동하면서 이렇게 떨어진 요 자리 있죠. 주봉상에는 여기야. 자, 볼펜 하단 수평각 맞았죠. 이게 상승각이죠. 내가 이만 오백까지 간다 했거든요. 지금 가는 중이야. 이렇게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이제 가요. 아까 여기를 내가 설명한 거예요. 여기를. 여기를 설명했고 여기도 이제 설명하면서 어, 보통이 어, 주봉 이하로 했는데 주봉 정확하거든. 그러니까 이런 우리가 이런 기술적인 부분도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을 가는 심리적인 부분이 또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거. 그 다음에 우리가 트레이딩 하다 보면 탐욕이나 조급함이나 또 뭐 급한 뭐 이런 이, 어, 거 있잖아요. 이제 우리가 탐욕을 부릴 때 부려야지. 그러니까 이제 신중한 용기라든가 똥배짱 말고 이런 것들이 아까 설명한 대로 우리가 기술적으로 심리적으로 그 다음에 우리가 탐욕 이런 것은 또 어떻게 보면 해선 인문학이 또 돼야 돼. 이런 쪽으로 우리가 공부를 쭉 하다 보면 우리가 일정한 어떤 수익이 생기면서 자신이, 이렇게 그 수익은 자신의 성찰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요, 이것은 해외 선물 시장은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이 게으름은 트레이딩의 적이다 하는 말, 게으름이라는 것은 내 자신에 존재하는 가장 무서운 적이다. 트레이더의 성공은 필연적으로 역경과 고통을 동반한다. 그걸 다 이겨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우리가 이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에 도착을 하게 된다고요. 그러면 우리가 좀 경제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자유를 얻겠죠. 자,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 세상 공짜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시 노력하는 자세 이런 걸 갖고 제 강의가 강의를 듣고 여러분들이 좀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매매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